내년 대한민국, 2026년 대한민국 이렇게 달라집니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보도자료들 내죠.
네.
그 자료를 지금 그냥 일방적으로 내고 끝내던 거를 그 자료를 국민들 앞에 생방송으로 공개하고 있는 거예요.
기관별로.
자, 저희 국민을 반하게 하는 좀 매력적인 정치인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죠.
예. 국정 보고가 이렇게 재밌는 건지 몰랐다.
음.
응?
잼플릭스.
원래 이거 정말 부처 출입 기자들 상대로 막 재미없게 막 졸아가면서 장관들이 브리핑하면 그거 가지고 기사 찔끔 나오고 내년에 뭐 이게 달라진다. 원래 연초에 하던 거잖아요.
예. 그 거의 지금 요즘 대통령실 중계 방송이 잼플릭스로 불린다고. 넷플릭스만큼 재밌다. <laughs> 아, 저도.
아니, 본인도 그랬어. 그건 아니겠지만.
그렇지. 뒤에다가 또 붙였어.
<laughs> 네. 그냥 막 질르진 않았어요. 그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게 실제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그대로 낱낱이 보여주고, 야, 이 적폐가 이랬고, 아,
음.
음.
이래서 개혁이 안 됐구나. 저런 인간들이 아직도 앉혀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 권력의 속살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국민들의 동의를 받아내는 과정. 아, 이거 정말 신의 한 수 아닙니까?
아.
너무 좋은.
방송 사상 모르긴 몰라도 전 세계 유일하고 최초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했다는 건 못 들었는데 저는 굉장히 중요한 시작을 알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뭐냐, 국민주권이라는 게 뭐냐라는 걸 정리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처분 대상이 아니라 국민들이 정책을 끌어가는 사람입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필요한 대로 이 나라가 움직여야 된다. 물론 모든 걸 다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갈 수는 없어요. 예산의 한계도 있으니까.
그렇죠. 우선순위도 있고.
그렇지만 그걸 우선순위도 있고 또 짜임 있게 국민들을 모시는 일들이
예.
음.
그 공무원들과 또 공기업 종사자들의 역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 앞에서 우리가 터놓고 얘기해보자. 아니, 탈모 문제도 그렇고 다른 모든 문제가 마찬가지예요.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한번 생각해보자.
방법을
다른
음.
생각해보자.
차원에서.
근데 정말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저한테 보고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국민들한테 보고한다고 생각하세요라는 말을
그러니까요.
아.
계속하는 거.
음.
어.
국민 주권이 말에 그치는 게 아니라 공연불이 아니라 현실로 이렇게 눈앞에서 벌어지고 우리가 그동안 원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대통령이 대신 물어봐 주는 거야.
음.
그리고 해답을 찾아내고 방법을 모색하고 하는 것들.
음.
그리고 놀라운 게요. 여러 부처를 한꺼번에 하잖아요. 한 2시간 단위로.
네.
그때 이제 저는 그 페이퍼를 보지는 못했지만 얘기를 듣잖아요. 종이 넘어가는 소리도 나고
네.
음.
잠깐 751쪽 한번 보시면 이러잖아요.
네.
그럼 그걸 다 봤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야, 무슨 사법시험 앞두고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 안 했을 것 같은데 열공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기본적으로 행정에 대한 이해가 있는 데다가 현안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아니, 보고서에 쓴 거 말고요. 그건 뭐냐, 그런 태도가 여러 번 나오잖아요. 그건 다 읽고 이해했다.
알아, 다.
그거 말고 내가 궁금하거나 국민들 입장에서 궁금해하실 것들을 챙겨보자. 이 기관장아.
그리고 참모들한테 이미 <laughs> 지금 업무 보고를 6개월 동안 계속 받았잖아.
네.
네.
그리고 정책 의제별로도 다 대안까지 다 모색해봤어.
그러니까요.
음.
도상훈련이 끝난 거야. 그리고 딱 6개월 지나서 내가 봤더니 너희들 이런 문제가 있었어. 해서 이미 지시한 게 이행됐는지 보고 지시가 안 들어간 저 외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대면한
음.
그렇죠.
상황에서 이미 준비된 질문이에요.
음.
실제로 기자단들한테도 출입 기자들한테 뭐 내일 어떤 부처 있으니까 업무 보고가 있으니까 뭐 업무 보고 장에서 뭐 칭찬해 줄 거라든가 아니면 이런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다면 알려주세요.
네. 음.
기자들한테도 제보를 받아요. 그래서 다 이게 녹아 들어가서 대통령이 지금 하나의 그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몇몇 이제 보수 언론들은 이게 너무 보여주기식이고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장들이 저런 식으로 답변만 준비하다 보면 나중에 일을 어떻게 하겠냐 뭐 이렇게 또 비판은 하더라고요.
방송을. 답변 준비하는 게 일이지.
네, 맞습니다.
그렇지.
근데 이게 이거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계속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그 분기별이나 뭐 아니면 1년에 한 번 정도만 해도 되는 거잖아요.
원래 1년에 한 번 하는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뭐 매일같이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이런 거 정도를 갖고 트집을 잡고 트집이 잡힐 만한 공공기관장이면 하지 말아야죠.
보통 우리가 이제 연말연시 되면 생각나실 거예요.
네.
뭐 한 해 결산하고 내년 대한민국, 2026년 대한민국 이렇게 달라집니다.
네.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보도자료들 내죠.
네.
그 자료를 지금 그냥 일방적으로 내고 끝내던 거를 그 자료를 국민들 앞에 생방송으로 공개하고 있는 거예요.
기관별로.
음.
지금 26년의 청사진, 그러니까 25년에 대한 평가와 26년에 대한 청사진이 지금 공개되고 있는 거죠.
허재현 기자가 방금 뭐 보수 언론 뭐 이런 사람들이 보여주기식이라고
네.
아, 재래식 언론. 네.
<laughs>
하여튼 비판한다는데 저는 보여주기식이 지금 간절히 필요할 때다.
네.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어요.
음.
그들만의 리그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천공항 사장 보고 그 사람은 그러니까요.
이학재.
이름도 기억하시네요. <laughs> 고약한 이름이니까.
아, 저랑 뭐 소송전까지 갔었으니까요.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아니 이 사람만 하더라도 삼선위원회에다가 그다음 고액 연봉에다가 아주 값나고 무거운 법인카드에다가 뭔가 대접을 다 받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공항의 안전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건 그게 검색하고 이런 게 우리 일이 아니지 않냐 뭐 이딴 얘기를
어. 음.
거짓말까지 했죠.
하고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런 건 보여줘야 돼요, 국민들 앞에서.
맞습니다.
그럼 얼마나 많은 국민과 외국인들이 인천공항을 이용합니까? 인천공항이 그래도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공항에다 자꾸 등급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1년 만에 A 등급에서 C 등급으로.
C로.
어.
그게 이학재 때문이잖아요. 그럼 책임을 묻고 국민에게 보여줘야죠.
맞습니다.
전 보여주기식이라는 비판은 온당치 못한 것 같아요.
자,
내용 가지고 비판해보자. 환단고기, 환빠, 이런 건 약간 대통령 얘기로서는 좀 부적절할 수 있어. 유사 역사서 뭐 이런 거, 이런 얘기를 한다면야 내용이니까 뭐 그래, 뭐 그럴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박지향이라는 사람이 뉴라이,
환빠 얘기도 역사 연구의 다양성에 대한 어떤 그 가능성을 타진한 것이지, 이거 한쪽을 편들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뭐 답하는 사람도 그 영국사 전공이거든요. 박지향이라고 뉴라이트.
그리고 지난 정권에서 임명한 사람이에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물어봐도 잘 모르고 그다음에 고대사 이런 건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것에 대해서 내용이 있으니까 그래도 뭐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거 말고 예를 들어 탈모를 건강보험 재정을 통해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내용 가지고 얘기하자 우리가.
아, 그러니까요.
보여주기 식이라는 이런 방식 가지고 공격하지 말자. 보여주기 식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문제다 대한민국은.
그러네요.
여태까지 안 보여주던 뉴스의 맥락과 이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방송, 저희 고발뉴스 뉴스비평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절찬리에 진행되고 있는 잼플리스 일정 궁금하실 텐데요. 아, 오늘 벌써 9시 반부터 시작한 거예요.
와.
네.
9시 반부터. 하루 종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진짜 뭐 체력도 체력인데 어떻게 저 방대한 영역의 온갖 디테일들을 다 꿰고 있는지 정말 놀랍다.
와.
산업통상부, 지식재산처, 중소벤처기업부, 이렇게 요런 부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재밌냐?
네. 음.
예?
<laughs>
문제가 막 제기되고 해결돼.
음.
그리고 1시 점심 식사 이후에는 기후에너지환경부, 원자력안전위, 기상청 뭐 이렇게 이런 부서.
음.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건 행안부, 인사혁신처, 그리고 또 산하 외청이죠. 경찰청, 소방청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경찰청 재밌겠다.
네.
음.
근데 사실은 내일이랑 모레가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내일은
국방부와 병무청, 방위사업청, 국가보훈부가 있고요.
네, 국방부.
본부.
아, 이것도 이제 현안이 많죠.
방부, 아.
병무청, 방위사업청, 요 방위산업과 관련해서 또 상당히 재밌는 얘기, 국가보훈부와 관련해서도.
음.
그 다음에 마지막 날입니다. 금요일은
네, 외교부와 재외동포청, 통일부, 금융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법무부와 검찰청, 야,
오,
아.
성평등 가족부까지 있습니다.
네. 자, 갈수록 제가 봤을 때는 시청률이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음.
많은 기대, 응원. 근데 재밌는 거는 댓글이 아까 <laughs> 보다 보니까, 예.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여기 써있네. 넷플릭스보다 재미나다, 진짜.
예. 근데 댓글의 상당수가 너무 아깝다, 이재명이 5년 쓰고 보내주기에는.
아니 뭐 그래서 농담이겠지만 방금 우리 달고나님도 어떤 분이 종신 대통령으로 기운 다 빠질 때까지 보내면 이거 학대죠.
네. 안 돼. 그거는 독재야.
네.
학대.
임기를 정해야 돼. 한 20년 정도 이렇게 딱 해서, 아니면 한 10년이라도.
<laughs>
근데 그거,
천하의 이상호 기자가 이런 정도로 얘기할 정도면 이재명 대통령이 정말 일 잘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고발뉴스가 이재명 연임운동을 주도하고 있다 이런 댓글이 막 올라가더라.
예전에, 예, 예, 예.
아까 이재명 TV가 아니 이런 국정 얘기하는데 어떻게 23,000명 이런 사람들이 동접을 하고 있냐고. 그리고 뭐 KTV도 뭐 한 10,000명 되고.
네.
야.
근데 거기 상당수가 고발뉴스 가면 이재명 연임운동한대. 그래서 막 그 네티즌들끼리 막 그렇게 정보 교환하고
<laughs> 아, 그래요?
캠페인
네.
계시더라고. 저는 연임 운동하지 않아요.
중이래요.
그냥 한 번 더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틈만 나면 얘기하고 있지.
그 학대 얘기가 나와서 생각났는데 이재명 대표가 사실 연임했잖아요, 민주당에서.
학대.
그때도 측근들은 이거 연임은 학대에 가깝다.
그렇지.
연임하시면 안 된다라고 사실은
그리고 왜냐면
유튜버들 상당수도 반대했었어.
설득했었어요.
측근들도요, 지들이 힘들거든요.
<laughs>
아, 그것도 그건데 이제
지금 청와대 직원들 너무 고생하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힘들어하는 게 이제 대표가 이제 보였는데 이걸 또 연임하라는 여론이 나오니까 이건 진짜 대표님한테 학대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좀 부정적이었었대요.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근데 어쨌든 국민의 요구로 결국 연임한 거잖아요.
그럼
당대표도. 그 대통령도 사실 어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지.
국민의 여론에 따라서 결국 그죠.
국민 주권자의 뜻을 숭상한다며.
주권자가 학대하겠다는데.
예.
<laughs>
미안한데 오늘도 사실 약간 목이 좀 잠긴 것 같더라고. 대통령이 아침 9시 반에 하는데 감기 기운 좀 있었어.
그렇죠.
피곤할 만하죠.
무쇠는 아니니까요.
네.
네.
자, 많은 분들 연임에 대해서 저희는 뭐 연임 운동하는 건 아니고요. 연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주장, 여론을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전해드리고 있을 뿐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좀 아깝긴 해요. 한번 써먹기에는.
네, 네.
네.
뭐 다른 역할도 또 있겠죠. 아직 젊은 분이니까. 네. 상대적으로 젊은 분이니까.
아직 모르지. 아직.
그러니까
가봐야 알지.
최수종보다 나이가 어리던데?
어리던데 보니까.
예, 생각보다 젊었어요, 이재명
아니 그럼
한 살 어려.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 보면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 될 때에 비해서
예.
네.
훨씬 젊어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거긴 72학번, 여긴 82학번이니까.
대통령은 근데 연임 얘기 절대 대통령실에서 못 나가게 하라고 엄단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랬대요.
네. 근데 저는 계속 합니다. 한국일보입니다.
준비 잘했다. 이재명 대통령 한미 관세 협상 주역에게 극찬 세례.
네.
네, 17일 산업통상부 업무보고였고요. 잘하고 있다 연거푸 칭찬을 하셨고 가짜 일 30% 줄이기는 전 부처에서 동시 시행 제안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할 일만 하라고. 다 뭐 그냥 하는 척 하지 말고 정말 필요한 우선순위 정해서 안 해도 되는 일을 좀 덜어내라 하는 그런 얘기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자, 산자부가 가장 진짜 후한 평가를 받고 있고 strongman, tough man이라고 그랬나? 그 트럼프도 관세 협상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상대였다 라고 지적했던 분이 바로 김정관 산통부 장관입니다.
아, 그분이. 아, 그렇군요.
산업장관.
네, 산업장관 보여주기식 행사하지 않을 것.
네, 진짜 난세 영웅이 나온다고 정말 많은 분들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두드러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직접 한번 대통령의 평가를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유를 어쨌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두 분은 민간 기업에 계신 분들을 제가 삼고초려해서 모셔온 핵심적인 이유를 어쨌든 잊지 마시기
와, 대통령이 처음으로 인사 배경에 대해서 천기를 누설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삼고 줄였다가 아니라 삼고 철회했다.
음. 어, 어.
오호.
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분은 민간 기업에 계신 분들을 제가 삼고초려해서 모셔온 핵심적인 이유를 어쨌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김정관 장관도 정말 발군인데 오늘 보니까 이 한성숙 장관, 중소기업, 네, 중소벤처, 와, 요 양반 진짜 탁월하더라고요.
네이버. 네.
음.
업무 파악과 보고 능력이 압도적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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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한 평가와 리서치를 하고 있는 거야.
모셔온 핵심적인 이유를 어쨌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직 문화를 바꿔야 돼요. 관료적이고 소극적이고 수동적이고 통제적이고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거든요. 특히 산업 기업 영역은 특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너무 잘하고 있어서 특별히 지적할 게 없네요. 두 분.
어유,
참 잘했어요. 별 3개 막 이런 느낌.
좋겠다. 나도 이런 평가 받고 싶다.
그죠?
아, 늘 잘하셔요.
<laughs> 아니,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시니컬한 걸 알기 때문에, 어우, 저는, 예.
<laughs> 포인트 딱딱 짚어주십니다. 뉴시스.
이 대통령 기술 탈취로 1,000억 벌었는데 20억 과징금 효과 있나? 너무 싸다.
어떻게?
매출 대비 얼마, 기술 탈취로 얻은 이익의 몇 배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지금 실효적 처벌과 관련해서 무슨 뭐 가짜 정보에 대해서도 이제 계속 법이 좀 바뀌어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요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데 경향일보에서 썼어요.
네, 이 대통령 정부가 중소기업 단결과 교섭할 수 있게 열어줘야.
와, 이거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중소기업이 대기업 상대로 bargaining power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그 이를테면 대기업 협력 관계, 협력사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리 좋은 기술이 있어도 개발했어도 다른 데 납품하면 잘려버리잖아.
네. 그렇죠. 완전 노예개혁이죠. 묶이죠.
음,
방금 우리 한성숙 그 벤처 장관이랑 대화 과정에서 이런 문제 있다.
음.
산업 생태계와 관련해서 대대적인 좀 메스가 가질 것 같아요.
아니, 방향을 정말 제대로 잡는 건데 영국이 산업재해 때문에 굉장히 끔찍한 나날을 보내다가 산업재해 국가에서 탈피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적한 그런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산재가 일어나면 매출의 몇 퍼센트를 뭐 영국은 20% 이런 건데 그 물리도록 했거든요.
10% 정도 또는 그 이상.
그러니까 기업의 목적은 오로지 돈인데 돈을 벌려고 했다가 돈을 잃어야 돼?
그렇지.
손해봐야 돼? 그럼 안 하죠. 기술 탈취를 할 이유가 뭐예요? 돈 벌기 위해서.
그런데
근데 기술 탈취가 1,000억 버니까 그건 좋았는데 5천억을 날려야 돼. 안 하죠.
그건 도둑질 안 하지.
이건 아주 정확한 해법입니다.